아, 참 고맙습니다. 절 여기까지 불러주셔서요. 근데요, 요리쇼를 갖다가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것도 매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긴장이 되는지요. 어젯밤에 잠을 제대로 잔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꿈 같은데 현실은 아니죠. 깨보니까 없는데 막 걱정을 하고 잤는데 배추가 떨어져요. 그래서 이게 뭔가 했다. 그래 배추 본 김에 김치를 막 담궜죠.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 무가 또 옆에서 톡 떨어져요. 그래서 무 본 김에 또 깍두기 담았죠. 그래서 깍두기를 담고 나니까 조금 있다 보니까는요, 또 뭐 풋마늘이 단째 굴러와요. 아유,
아니 손님 불렀으면은 뭐라 그러지? 자기 얘기만 하면 어떡합니까?
죄송해요.
아이고, 야,
<laughs> 제가요, 흥분했나 봐요. 배한성 씨가요, 배한성 씨 화면으로는 잘 모르시지만 목소리는 배한성 씨라면 아시죠?
<laughs>
배한성 씨가 오셔서 도와주시기로 했거든요.
예,
제가 걱정을 하니까요. 근데 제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유, 죄송합니다.
그래요. 아유, 축하합니다.
네, 근데
오늘 첫 방송 미나리 꽃다발. 미나리 꽃다발.
아, 고맙습니다.
<laughs>
전 그렇잖아도요, 오늘 뭘 안 하고 걱정을 하면서도 그래도 뭘 하려고 그랬어요.
예.
근데 이렇게 어머, 미나리 중에도 돌미나리네요. 예, 돌미나리를 갖다 주시니까 글쎄 미나리 양념도 많이 써보고 그랬는데, 예, 많으네요.
그래요. 오늘은 뭡니까 그러면?
예, 갖다 주신 거니까 이걸로 솜씨 한번 부려볼게요.
그래요.
물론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미나리를 생채로 한번 무쳐볼게요.
그래요.
이걸 데쳐서 나물도 할 수 있지만은 우선 시간도 없고 첫날이고 그러니까 아주 제가 마음이 급해요.
예.
그러니까 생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요. 우선 칼부터
우선이요, 네, 쓸어주세요.
어떻게 쓸면 됩니까?
네, 요렇게 해서 잡숫기 좋게, 생채는 또 금방 먹는 거니까 저기 뭐냐, 너무 길어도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짤막짤막하게 한 3cm부터 5cm 정도로 쓸어주세요.
짤막짤막. 요렇게.
예. 네, 그리고 요 이제 겉생절이 생채를 하는 데는 간장으로 하는 방법하고 고추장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뭔데? 예.
그러니 배한성 씨는 간장으로 하시죠.
네. 간장으로.
네.
마구 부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요. 요 정도 되게끔 하시고 저는 고추장으로 할게요.
예. 자기 거만 뭐 맛있는 거 하는 거 같아?
에이, 손에 묻히시기가 조금 이따 가셔서 또 생방하셔야 되니까 제가 생각해가지고 제가 그러는 거예요.
아, 맞아요. 예.
그리고 생강 조금 넣으세요.
알았어요. 예, 뭐 손으로 넣어요?
네, 고추장하고 저기 간장만 틀릴 뿐이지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죄송합니다. 제가 첫 시간이니까 특별히 양해해 주십사 하고 말씀드리는 거는요.
저는 뭐든지 손으로 합니다. 제가 요리 연구가가 아니기 때문에 무슨 2분의 1 티스푼 뭐 저울에 달고 몇 리터 몇 그램, 전 그게 안 돼요.
예.
그저 손으로 이러고 보고서 경험에 의해서 나온 거죠. 저 진짜 요리 늘 하고 살아요.
그래요.
어려서부터.
예. 이것도 또 넣는 거예요?
네, 마늘 넣으셔야죠.
예, 마늘 넣고.
네.
아니, 저도 등산 많이 다녔기 때문에 저도 요리를 많이 했어요.
예. 네. 예, 근데 뭐 그렇게 티스푼으로 재고 하세요?
아니. 이거 저 손맛 끝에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파도 다진 걸 넣으시는데 쪽파 같은 건 길쭉길쭉하게 그냥 넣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제가 또 제 음식의 특징을 하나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국이나 또 곰국 같은 거 뭐 아니면 그럴 때나 대파를 쓰지, 전 양념을 넣거나 김치를 이렇게 할 때는 꼭 쪽파를 씁니다.
예.
쪽파 없을 땐 실파를 쓰고요. 예. 이상하게 그 대파로다가 양념을 하면은 그 좀 그렇대요. <laughs> 아무튼
그리고 이거 넣으면 되는 겁니까?
네, 같이 넣으세요.
예.
제가 생각 안 넣었죠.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섞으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넣고서 다대기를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얹으셔서 이렇게 놓아주세요.
예, 벌써 섞었어요, 난. 예.
네. 원자재를. 네. 그리고 요거 하실 적에 음식 하실 때 식성대로 하십시오. 조미료도 좀 넣고 싶으시면 넣으시고 설탕도 넣고 싶으면 넣으세요.
예.
근데 제 입에는 음식이 들쩍지근한 게 싫더라고요.
그래, 들쩍지근하면 맛이 좀 덜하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조미료를 저는 쓰기든 쓰는데요. 음식을 하다 하다가 맛이 안 날 때 그때 조금 글자 그대로 도와주는 맛으로 다 조금 쓰지, 저는 원자재 그대로 음식을 만듭니다. 참 빡빡하네요.
근데 자꾸 만지니까 미나리 죽이 되는 것 같네.
네, 근데 죽은 안 되시고, 예, 그대로 무치시면 될 거예요.
좀 먹어봐야. 아니, 집사님 뭐 음식 할 때 보면 꼭 이렇게 좀 먹어보대.
그러면 잡숴봐야죠. 그리고 제가 지금 고추장 넣은 거에 비해서, 네, 간이 좀 싱거울 것 같아요.
이거 좀 먹어봐도 돼요?
웃간을 얹으실 적에는 소금을 얹으십시오. 네.
아, 맛있다.
그리고 요 미나리 생채를 하실 적에도 젓국이 기호에 식성에 좋으시면은 젓국을 쓰세요. 그저 뭐 저는 저대로 음식을 하지만 집집마다 다 음식 맛이 틀리듯이 입맛도 다 각각 아닙니까? 이런 걸 가지고 식성대로 하세요 하는 거예요. 예, 그죠?
근데 간장이 한 거보다 된장이 한 게 더 좀 구수한.
예. 예, 고추장, 고추장.
예? 아, 고추장이었어요?
예. 근데 된장으로 버무리셔도 괜찮아요.
우리 어머니는 된장 넣으시던데.
예, 쌈 먹을 때 상추 쌈 먹을 적에 고추장으로 쌈 싸 잡수는 분도 계시지만 된장에다 풋고추라든가 쪽파라든가 이런 걸 막 쓸어놓고 먹는 맛.
예.
특히 깻잎을 갖다 생으로 쌈 싸 먹을 때는 된장에다 하는 게 맛있대요. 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참깨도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일 나중에 넣으세요.
깨?
네.
알았습니다. 그거는 그러고요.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 되시지 않았어요? 골고루 간이 묻었죠?
예.
조금 더 조물조물 하세요.
아니 근데 죽이 되는 거 어떠니까? 자꾸 만지니까.
아예 안 죽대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식초를 넣으세요.
아.
제일 나중에. 식초를 먼저 넣고 이렇게 버무리게 되면은 간이 먹기 전에 신맛이 들어가니까 좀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저 우리 어머니 보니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시대. 그러니까 모양이 있더군요. 이거 막 이렇게 어질러 놓으면 모양이 없는데 이렇게.
예. 우선 식초 넣으세요. 그걸 대접해드리려니까 너무 아시는 척 하시네.
아니
배한성 씨 쇼예요? 이정섭의 요리쇼지?
또 알아. 같이 목소리도 비슷하니까 두 사람이 같이 진행하라 그럴지.
예.
아유, 자꾸 야단치지 말아요. 손님 불러놓고 너무하시네.
목소리 얘기를 하지만은요, 배한성 씨 목소리가 저는 결코 미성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럼 네.
그렇지만 색깔이 있는 목소리입니다. 이 색깔 있는 목소리가 가장 제일 먼저 제 귀에 올린 거는 벌써 오래됐어요. 25년도 넘게 광복 20년, 그중에서 김창룡 준장을 하신 분입니다.
네.
예. 이게 그런가요?
맞아요.
그러다가 저도 이제 라디오, 동양 라디오에 입사를 했죠.
그래요. 같이.
그리고 네, 제가 효과를 하면서 배한성 씨를 하는 거 보니까는 마이크를 왔다 갔다 하면서 걷다가도 그런가요? 딱 리듬에 의해서 섰다가 대사를 하시고 대사를 하시고 그러신 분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참기름 치고.
그냥. 네. 그리고 나서 이제야 이제 맛을 보시는데 보세요. 대는 아직 안 죽었고 잎은 죽었습니다.
아,
요럴 때가 맛있습니다. 그리고 식초를 갖다가 치시는 음식은 시간이 지나면 누래집니다. 특히 고추장 무침은 더 누래집니다.
예.
그러니까 잡숫기 전에 식초 치시고 참기름 바르시는 게 참기름도 안 날르고 식초를 치기 때문에 누래지는 맛도 없고 훨씬 좋습니다. 요런 게 다 우리 주부들의 센스죠. 뭐 요령이고. <laughs> 예, 근데 이미 가정에 계시는 분들 다 알고 계세요, 시청자분들. 근데 혹시 모르시는 분, 그리고 약간 또 건망증이 계셔서 잊으신 분들, 이런 분들 위해서 제가 말씀 한마디 드려본 거죠.
그래요.
뭐.
그 다음에는
자, 그리고 이제 놓으세요.
아니, 난 아무래도 저 깨소금을 좀 치고 싶은데.
놓으세요, 글쎄. 아무튼 저는 흰 접시 음식 놓는 게 제일 좋더군요.
무늬 없는 거에.
네.
그래야지 음식이 살아 보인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먹음직스럽게 놓으시고, 그리고 또 이쁘게 놓으시려면은 접시를 많이 남기시고 조금 놓으시고 더 갖다 놓으시려면 더 갖다 놓으시고 그러세요.
예.
그리고 뭐 그것도 식성 대로 뭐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잡수실 거고 뭐 싫어하시는 분은 조금 덜 잡수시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깨소금을 뿌리세요.
아, 맨 마지막에 위에다만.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저는 깨소금을 먼저 뿌렸지만 배한성 씨는 이제 고추장 무치니까 빨간색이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럴 땐 실고추 같은 거를 갖다 싫으신 분은 걷어내시고 잡숫게 하시고, 예,
아, 실고추를 좀. 예. 그러게 이게 뭐 그러게 색깔이 좀 달라지네 벌써.
네, 그래서 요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이게 낫죠? 네. 어떻게 좀 나눠드릴까요?
<laughs> 자,
<laughs> 안 잡수시겠다는 표정들이신데. 네.
요렇습니다. 예, 파란데 실고추가 있으면서 예쁘고 불긋불긋한데 요렇습니다. 예, 식성대로 해 잡수세요. 또 어떤 날은 고추장에 묻혀 잡수고, 어떤 날은 된장에 묻혀 잡수고, 어떤 날은 간장에 묻혀 잡수세요.
네.
그러니까 요 재료 한 가지라도 얼마쯤이라도 우리가 그날그날 기분이나 그거에 따라서는 이것저것 다 되죠.
근데 이걸 살짝 데치는 건 뭐예요? 왜 데친다고?
데쳐서 하면은 미나리 숙채가 되는 거죠. 생채하고 숙채하고 틀리는 거죠.
네.
데쳐서 무쳐도 또 맛있어요. 미나리 나물. 그렇죠?
하여튼 이제 봄 왜 입맛이 왜 깔깔하다 그러잖아요.
텁텁하고 깔깔하고 뭔가 이제 한겨울에 지금이야 사철 야채가 다 있지만 한겨울에 된장하고 묵은 김치하고만 먹다가 봄에는 약간 신맛이 돌 때 먹을 때 훨씬 상큼하고 그런 맛이 나죠.
네.
생채 샐러드입니다. 요새 유행하는 그걸 우린 간을 세게 할 뿐이에요. 마요네즈엔 뭐 간이 안 들어있습니까? 여기다가도 식성대로 하세요. 당근을 채쳐 넣고 싶으시면 당근도 채쳐 넣으시고, 도라지하고 같이 무치시고 싶으시면 도라지하고 그냥 오이 썰어 넣어서 무치시려면 오이 썰어 넣어 무치시고 마음대로 하세요. 변형을 하고 식구들의 입맛은 주부들의 책임입니다. 주부들 기분대로 하십시오. 입맛도 점점 길들여집니다. 배한성 씨 오늘 고마워요.
아니 벌써 그냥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됐네요.
시간이 벌써 다 됐어요.
배한성 씨 얘기 많이 해드리고 우리들 술 먹던 얘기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15분 만에 요리 한 가지 끝내고, 예, 오늘 첫 시간 더듬더듬 했지만은요, 배한성 씨가 도와주셔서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괜찮은 요리 하나 선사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laughs> 그러게요. 아유, 네.
내일 다시 뵐게요.
네.
앞으로 점점 더 익숙해져서 더 맛있는 요리 준비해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